쥐띠 1월 6일 띠별운세. 오늘 들어온 불이익이 지금 당장은 나쁠 수도 있으나 조만간 큰 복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눈앞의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좋겠다. 영업직에 종사하는 사람은 순간의 이익에 집착한다면 더 큰 이익을 얻지 못할 수도 있으니 유념하길 바란다. 60년생 하는 일에 대한 자긍심이 대단하니 주위에서는 인정받게 된다. 72년생 힘들 때 당신을 챙겨주는 사람은 배우자뿐이다. 한눈 팔 때가 아니다. 84년생 애인에게 너무 많은 걸 요구하면 오히려 더 많을 걸 뺏길 수 있으니 조절해서 요구하라. 96년생 밥과 국은 있지만 수저, 젓가락이 없으니 부엌으로 가면 되겠다. 조금만 움직여라. 소띠 1월 6일 띠별운세. 어려운 때일수록 기쁨과 슬픔은 서로 나누라는 말이 떠오른다. 어렵고 힘들어도 서로에 대한 의지와 힘을 합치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 직장인이라면 업무협의 시 결정할 중요한 일이 생긴다. 마음을 열고 무엇이든지 허심탄회하게 대처하도록 하라. 협심의 힘이 무엇인가를 실감하게 될 하루이다. 61년생 무모한 욕심을 버리면 그나마 위안을 삼을 일이 발생한다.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라. 73년생 이 세상은 아무도 없고 오직 혼자라는 생각이 드는 하루다. 외로움은 빨리 잊어라. 85년생 오늘 하루는 정서적인 안정을 위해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겠다. 약속은 내일로 미루도록. 97년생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동료와 함께 할 마음으로 응하라. 한결 가볍게 느껴진다. 범띠 1월 6일 띠별운세. 친한 사람과의 금전거래는 안 하는 것이 유리한 하루다. 만약 돈을 빌려줄 수밖에 없다면 못 받을 걸 각오하고 빌려주는 편이 마음 편하다. 돈은 잃어도 사람을 잃지 않는 게 좋겠다. 일상의 욕심과 집착이 깃들지 않도록 마음을 다듬는다면 복이 온다. 신혼이라면 옥동자를 얻을 수 있는 하루다. 62년생 문서로 인하여 약간의 곤경에 처할 수 있으나 시간을 두고 보면 별것 아니다. 74년생 어려운 일이 생기면 머뭇거리지 말고 주위 조언자에게 도움을 부탁하는 편이 낫다. 86년생 불평거리가 있어도 오늘 하루는 그러한 불평거리를 밖으로 내비치지 말도록 하라. 98년생 아직은 다른 사람보다 모자란 것이 많아 한탄스럽지만 곧 새로워질 기회가 올 것이다. 토끼띠 1월 6일 띠별운세. 뜻밖의 상황에서 오래전 인연으로부터 생각지 못한 도움을 얻을 수 있으니 이렇듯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한다. 애정운은 보통이나 학업운은 좋은 하루이니 원하는 만큼 충실하게 노력하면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사람의 마음을 소중히 받도록 하라. 쇠가 은광물을 만나는 날이니 결국 결실을 맺게 되는 날이다. 63년생 노력해온 일들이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이다. 늦은 귀가는 안 좋을 수 있다. 75년생 누가 내 편이고 누가 적인지 분간할 수 있다. 내 편의 조언을 기초로 결정하도록. 87년생 아무리 친한 친구의 부탁이라도 무턱대고 들어주지 말아야 할 것이다.
99년생 기쁘고 괴로운 일을 겪게 되어도 거기에 일일이 반응하지 않도록 마음을 가다듬어라. 용띠 1월 6일 띠별운세. 생기는 것도 많으나 나가는 것도 예상외로 많이 나갈 수 있다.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하여 속상할 필요는 없다. 그늘진 곳에 빛이 비추니 곧 만물이 발생할 것이기 때문이다. 직장인이라면 상사와의 자칫 불협화음이 있을 수 있는 시기이니 조심하는 것이 좋다. 64년생 자칫 한눈 파는 경우에는 좋은 기회를 놓칠 수도 있으니 긴장하면서 생활하도록. 76년생 나이가 들어서도 부모님 앞에서는 자식이다. 오늘 하루는 부모님께 안부를 물어라. 88년생 괜찮은 이성과의 만남이 기대되는 하루이다. 자신감 있고 활기찬 태도가 필요하다. 00년생 가급적이면 외출은 삼가고 특별한 일이 없으면 집으로 일찍 귀가하는 것이 좋다. 뱀띠 1월 6일 띠별운세. 어렵고 힘든 일을 먼저 하고 쉬운 일을 나중에 하는 편이 둘 다 이룰 수 있는 확률이 높다. 내가 하기 힘든 일은 상대방도 마찬가지다. 마음을 열지 못한다면 접근하지 않는 것만 못하다. 무엇이든 진실되게 하고 대화하면 좋을 것이다. 미혼 남녀는 혼담이 오갈 수도 있겠다. 65년생 자가운전은 가능하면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사람을 상대할 때 진실함을 보이도록. 77년생 차근차근한 일 처리가 필요하다. 바쁘고 힘들다고 편법을 동원한다면 그만큼 돌아간다. 89년생 주위 어른들의 충고도 귀담아 들어야 한다. 당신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조언이다. 01년생 일이 버겁다고 잘못된 유혹에 빠지려는 생각은 버리도록. 후회가 뒤따를 것이다. 말띠 1월 6일 띠별운세. 자신의 주관이나 판단보다는 다른 사람의 판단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도 그리 나쁘지는 않다. 그렇다고 아무에게나 쉽게 마음을 열라는 의미는 아니다. 작지만 좋은 일이 거듭 생기는 날이다. 오늘 지나친 운동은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으니 딱 알맞은 분량으로 규칙적으로 해야 한다. 66년생 믿었던 친구나 이성에게 도움을 받는다. 잊지 말고 후에 꼭 되돌려 줘야 한다. 78년생 첫 대면한 사람과 궁합이 안 맞을 수 있다. 새로운 만남은 피하는 것이 유리하다. 90년생 부모님과 말다툼이 예상되니 피하는 게 상책이다. 부모님의 말씀을 이해해야 한다. 02년생 바람기가 있는 당신은 오늘은 주의하도록. 당신의 행동을 연인이 지켜볼 수도 있다. 양띠 1월 6일 띠별운세. 다소 의미 없이 보낸 지난 날을 반성하는 것도 도움이 되는 하루다. 새로운 마음으로 무엇이라도 시작하는 게 좋을 것이다. 지지부진하게 처신하는 것보다는 진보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처신해야 함이 유리하다. 오늘 거래가 있다면 토지거래는 가급적 안 하는 게 옳다. 55년생 이웃과의 문제는 빨리 해결하는 게 좋다. 주위의 충고에 최대한 귀를 기울이도록 하라. 67년생 말 한마디도 조심스럽게 하는 게 좋다. 뜻하지 않게 주위 사람과 시비거리가 생길 수 있다. 79년생 거래나 문서 작성에 있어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너무 서두르지 않도록 주의. 91년생 새로운 일에 대해선 신중하게 검토해야 한다. 그래야 기회를 잘 살릴 수 있게 된다. 03년생 보기 싫은 사람과 보고 싶은 사람이 모두 찾아오니 두 사람 모두 환영하는 것이 유리하다. 원숭이띠 1월 6일 띠별운세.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원활하게 풀리지 않을 수 있다. 그렇다고 낙담하지 말고 오후를 기다려라. 때만 만나면 슬슬 풀릴 것이다. 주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주식이 상승할 수도 있으니 성급히 팔지 말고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수 있다. 조만간 호기로운 날이 찾아온 것이니 기분 좋게 하루를 보내라. 68년생 사소한 부탁이라도 오늘은 피해라. 사소한 오해가 생겨 친구 사이가 멀어질 수 있다. 80년생 예상 이외의 재물이 들어오게 되나 그로 인하여 오히려 더 큰 손실을 맛볼 수 있다. 92년생 장마전에 집을 고치고 겨울전에 땔감을 쌓아두니 세상에 근심이 없다. 04년생 지나치게 욕심을 부려서 몸에 무리가 생길 수 있으니 자신에게 알맞은 학습법이 좋다. 닭띠 1월 6일 띠별운세. 어려운 일에 부딪힌다면 빨리 포기하고 빨리 다른 일을 찾는 것이 좋은 날이다. 괜한 동정이나 아쉬움은 당신을 더 힘들게 할 수도 있다. 하지만 파도는 곧 잔잔해지니 보배를 얻을 수 있겠다. 일찍 귀가하여 주변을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편이니 편안한 마음으로 휴식을 취하는 게 좋겠다. 57년생 유혹에 큰 화를 당할 수 있으니 주의하기 바란다. 유부남은 여인의 접근을 조심해야 한다. 69년생 선택의 갈림길에서 망설이다간 둘 다 잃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81년생 누군가에게 아픔을 느낀다는 것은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다. 93년생 새로운 기회가 다가올 것이며 그것은 곧 정신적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준다. 개띠 1월 6일 띠별운세. 작은 경사가 찾아오니 편하게 맞으면 될 것이다. 허난함의 떡이 커 보일 수 있어 욕심을 가지고 행동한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인망을 얻기가 힘들어질 수 있다. 새로운 일의 시작은 우호적인 지인이 필요한 법인데 작은 욕심으로 놓칠 수도 있으니 유념하기 바란다. 가벼운 운동이나 여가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필요가 있는 하루이기도 하다. 58년생 없는 확신을 있는 듯 과시하지 마라. 위선은 위험한 독버섯이다. 70년생 평소에 호감을 가지고 있던 이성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 편안하게 받아들이자. 82년생 직장 내 평가에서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더할 나위 없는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 94년생 원하는 것이 있다면 마음을 바로하고 구하도록 하라. 정성 없이는 이룰 수 없다. 돼지띠 1월 6일 띠별운세. 타인의 도움으로 이루을 수 있는 일이 생길 것이니 사람을 잘 대하도록 하라. 특히 아랫사람의 능력으로 인하여 당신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은혜를 잊지 않는 게 중요하다. 바로 은혜에 대한 보답거리를 찾아야겠다. 또한 축하객이 많이 찾아오니 이래저래 오늘은 분위기가 매우 좋은 하루이다. 59년생 칭찬의 요령.
결과보다는 과정을 칭찬해줘라. 결과는 항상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이다. 71년생 알아채기는 힘들지만 바보도 때로는 좋은 충고를 한다. 83년생 가급적이면 여행이나 먼 길을 떠나지 않는 편이 좋다. 이동 중에는 무리가 따른다. 95년생 탐욕을 같이 하는 자는 서로 미워하고 근심을 같이 하는 자는 서로 친해진다.